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golden plaid, blonde plaid, big dorsal 개체입니다. 이쁘죠? 퀄리티? 네, 퀄리티 괜찮습니다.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을 시작을 할 거예요. 지금 최초 분양이고, 후대를 받아서 뽑아 봤는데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고정률이 워낙 높고, 그리고 키우기도 쉽고, 제 유튜브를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 이제 초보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그래도 이쁜 구피 한번 키워보시라고 저렴하게 측정을 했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두 쌍에 2만원씩 분양을 시작을 할 거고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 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쇼핑몰에는 올려놓을게요. 아마 이 영상 보고 계시면은 이미 쇼핑몰에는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쪽으로 통해서 입양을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이거 두 쌍에 2만원씩 분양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쇼핑몰에는 제가 이거 두 쌍 22,000원에 올릴 거거든요. 그래도 상당히 저렴하죠. 제가 2,000원은 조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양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계시고 많이 입양들을 하시고, 그리고 쇼핑몰에서 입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 그런데 후기글은 안 달리고 있네요. 이번 달 말까지 지금 이제 택배비 3,000원으로 계속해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쇼핑몰에 좀 후기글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뭐 지금처럼 잘 안 달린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내년 1월 1일부터는 택배비 7,000원으로 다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후기글 잘만 써주시고, 그리고 원활하게 쇼핑몰이 잘 돌아가면은 3,000원으로 쭉 갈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후기글은 좀 이달 말까지만이라도 좀 잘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당히 좋죠? 퀄리티 상당히 이쁘죠? 여러분들 어항에 빨간 구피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알풀 키우기가 좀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golden plaid 같은 경우에는 발색이 깔끔해요. wild plaid 같은 경우에는 좀 검은기도 좀 들어가고 해서 좀 지저분한 감이 있는데, golden plaid, blonde plaid 같은 경우에는 body가 좀 노래요. 좀 body가 좀 노랗죠, 암컷이. 요런 개체들은 body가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발색이 상당히 깔끔하고 해서, 그리고 발색도 golden plaid가 원래 좀 발색이 좀 덜 차는 애들이 좀 나오는데, 얘네들은 발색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 쌍에 2만원이면은 상당히 좋은 금액이고, 여러분들이 어항에 빨간색 구피 원하시는 분들은, 알풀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검은 눈 plaid로 연습을 어느 정도 해 보신 후에 알풀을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갖고 있는 거는 한 100쌍 정도 갖고 있거든요.
백상이 상당히 많게 느껴지겠지만 금방 나갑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상 제가 봤을 때는 일주일이면 다 나가요. 왜? 이 정도 퀄리티를 2만원에 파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매니아 분들도 이 정도 퀄리티가 이거 두 쌍에 2만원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 기회는 한 번 오지 두 번 오지 않습니다. 이거 백상 분양이 끝나면 다음에 언제 이런 개체가 두 쌍에 2만원에 올라올지 몰라요. 물론 쇼핑몰엔 22,000원이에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다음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지금 두 번째 개체는 albino platinum red tail super big dorsal 개체입니다. 왜 super big dorsal이냐? 지금 제가 일부러 암컷을 많이 잡았어요. 앞전에 25,000원씩 분양을 하던 big dorsal 개체하고 이 개체하고는 퀄리티 자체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라인이 다른 거예요. 라인을 두 가지 갖고 있었는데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한 쌍에 40,000원입니다. 암컷 발색이나 그리고 스팟이나 뭐 이런 걸 보면은 얘네는 상당히 깔끔한데 25,000원짜리 개체는 스팟이 조금 있어요. 스팟이 좀 많이 심하고 얘네도 스팟이 있긴 있는데 좀 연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발색이나 뭐 이런 거 모든 면에서 깔끔하고 dorsal 차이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앞에 25,000원짜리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찾아보시면 그 개체랑 비교를 하시면 많이 다르다라는 게 보일 거예요. 수컷 자체도 퀄리티가 약간은 틀리고 뭐 암컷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albino platinum red tail 여러분들 수입 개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암컷 발색이 어때요? 파랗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개체들은 대부분이 다 파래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섞인 구피는 아닙니다. 원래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platinum red tail이고 얘네는 붉은 계통으로 만들어진 platinum red tail입니다. 그래서 발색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platinum red tail, silverado red tail 이런 개체가 이렇게 super big dorsal로 나오는 개체가 해외에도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져요. 제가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 이렇게 dorsal이 크게 나오는 개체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알풀처럼 dorsal이 엄청 크게 나온다, 개체들마다 다 그렇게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에요. 개체마다 dorsal을 키우기가 쉬운 개체가 있고 난이도가 상당히 어려운 개체가 있습니다. 물론 albino plaid 같은 경우에는 albino plaid만 만지는 breeder들이 해외에는 상당히 많아요. 왜? 해외 자체에서도 알풀을 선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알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dorsal이나 이런 것들이 형태에 따라서 좀 많이 크게도 나오고 이제 High 스타일로 해가지고 round beak dorsal로도 나오고, 그리고 뒤로 좀 처지는 dorsal로 하면서 이제 완전히 풍성하게 나오는 그런 개체도 있고, 그리고 high 스타일로 해가지고 빳빳하게 이제 일자로 세우는 그런 개체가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high dorsal이다 그러면은 뒤로 처지는 dorsal을 high dorsal이라 그러잖아요. 그게 잘못된 정보예요. 원래 high dorsal은 수직으로 90도로 쭉 서는 그런 스타일을 high dorsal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고요. 얘네는 dorsal도 어느 정도 세우는 타입이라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개체예요. 그리고 dorsal이 암컷도 엄청 커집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의 개체가 한 두 달이 조금 넘어가는 개체예요. 아직 2.5개월 정도, 그 정도 사이즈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2.5개월인데 암컷 dorsal이 이 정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얘네가 치어를 한번 낳았을 때 보통 2배 가까이 크거든요. 그러면 얘네가 한 치어 3번 정도 났을 때 dorsal이 크기가 어떻게 변할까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얘네들 dorsal 엄청나게 커집니다. 알풀 여러분들 big dorsal, super big dorsal이라고 부르는 개체들 있잖아요. 암컷 dorsal 엄청 크잖아요. 그 정도로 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커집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25,000원 개체랑 이 개체랑은 틀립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한 쌍에 40,000원이고요. 마찬가지로 40,000원이면 엄청난 이제 파격가죠. 엄청 저렴한 금액이에요. 이 정도 개체가 만약에 해외에 있다라고 하면은 100달러 이상 이제 부르는 그런 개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초고퀄리티 개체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버라도하고 이제 플래티넘하고 차이점이 뭐냐, 솔직히 구별은 쉽지 않습니다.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인자를 만들 때 실버라도로 해서 만들었느냐 아니면 플래티넘으로 해서 만들었느냐 그 차이지, 실버라도하고 플래티넘하고 같이 이렇게 옆에다 놓고 비교를 하면은 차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실버라도도 골드라도가 있고 실버라도가 있잖아요. 근데 얘네도 마찬가지로 골드 타입이 나오고 실버 타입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솔직히 구피는 딱 놓고 퀄리티로 보고 그 가격이 측정이 되는 거지, 이름이 실버라도라고 해서 더 비싸고 플래티넘이라고 해서 더 싸다 이런 개념은 없어요. 그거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바로 다음 개체로 넘어갈게요. 이 개체도 마찬가지로 생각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로 통해서 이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쇼핑몰에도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개체로 넘어갈게요. 네, 지금 세 번째 개체는 albino blue topaz ribbon 개체입니다. 근데 뭔가 좀 다르죠? 수컷 dorsal을 보시면 어느 정도 자랐어요. 그죠?
아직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3개월 좀 넘어가는 개체고요. dorsal은 지금보다 조금 더 자랍니다. 그리고 테일이 좀 커지는 그런 개체죠. 그리고 리본을 달고 있어요, 암컷은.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리오, 노멀 수컷 하나, 리본 암컷 하나, 그리고 노멀 암컷 하나 해서 3마리, 총 3마리에 3만원씩 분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처음 분양을 하는 거고요. 얘네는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쇼핑몰에는 올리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올려서 많이 안 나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저희 카페에도 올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쪽에서 이벤트성으로 해서 유튜브 쪽에서만 일단 분양을 시도하도록 하고요. 만약에 유튜브 쪽에서 다 빠졌다라고 하면은 카페는 안 올리고 그냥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냥 카페는 안 올리도록 할 거고요. 일주일 후에는 다 안 나갔을 경우에는 카페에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3마리에 3만원이면 상당히 좋은 가격이고요. 그리고 블루토파즈 같은 경우에는 키우는 난이도가 알풀보다는 훨씬 더 쉽습니다. 이게 뭔 차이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알풀 같은 경우에는 테일이나 dorsal 쪽이 핀이 두꺼워요. 핀이 두껍기 때문에 얘네가 핀이 많이 커졌을 경우에는 조금 유영을 하는데 좀 버거움이 있어요. 무거워서. 근데 얘네는 핀이 얇아요. 핀이 얇기 때문에 유영이나 뭐 꼬리가 아무리 많이 커진다고 하더라도 암컷을 잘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치어받는 난이도도 조금 더 쉽고요. 그리고 데미지 먹는 것도 마찬가지로 무거워서 빌빌대는 애들보다는 얘네가는 확실히 훨씬 더 팔팔하고 잘 유영을 잘 하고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더 쉬운 그런 개체예요. 뭐 치어받는 난이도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수컷 자체가 일을 워낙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도 먼저 알배가 가득 찬 개체부터 분양을 먼저 그냥 보낼 거고요. 아마 임신된 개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잘 골라서 임신된 개체가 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임신된 개체부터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이쁘죠? 3만원이면은 상당히 좋은 금액이에요. 구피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수입 구피를 아무리 비싸게 받아왔다라고 해서 뭐 비싸게 분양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치어를 받아보고 후대를 받아봤을 때 고정률이 많이 좋고 그리고 후대를 받았는데 괜찮고 그리고 치어받는 난이도나 이제 키우는 난이도나 이런 게 이제 어렵지 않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가격은 저렴하게 측정이 되고요. 키우는 난이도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렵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가격을 내리지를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도 이제 어항을 차지하는 개수나 이런 것들이 다 차지하는 그 비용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충당을 하고 감안을 하려면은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블루테일이나 블루토파즈, 스카이블루나 이런 계통들은 후대에 레드도 나오고 브라우, 이제 슈퍼 화이트 개체죠. 브라우도 개체도 나오고 그리고 블루 개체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거 잘 아시고 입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간혹 이렇게 블루로 받았는데 후대에 왜 레드가 나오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셔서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에는 뭐 3만원이면 상당히 좋은 금액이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개체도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져 있으니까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핸드폰으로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 개체는 이제 쇼핑몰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입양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수량이 많지 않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이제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망설이시는 것보다도 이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 놀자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